뭐 열두 시간 있어도 시간 가는 줄 모른다잖아요. 맞아. 아니 뭐 자기가 막 아니 저
예, 여기 회원들이 와서 언제든지 소품 만들 수 있게 공방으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각종 공구 다 있고요.
조심하소.
여기선 휴식도 취할 수 있고,
이거는 저 전기 하나 만들어 가지고 일산 안 쓰고.
차박 낚시를 위해서 어, 고무보트하고 엔진도 싣고 다니고, 그리고 차에서 어, 짬짬이 차박할 수 있는 어, 간이 테이블 정도 침상 간단하게 만들기로 했습니다. 아, 나중에 돈 생기면은 어, 업체를 통해서 제대로 인테리어를 할 거고, 현재로서는 어, 차박 낚시를 위한 어, 간단한 아, 공구함 정도, 침상 이 정도를 만들려고 오늘 차를 갖고 오셨습니다. 한번 차 구경하죠. 네, 씨티밴 내부입니다.
이게 중고인가?
어, 중고 사셨다는. 이 차가 아마 담배 수송을 하던 차였던 것 같습니다. 중고로 구입하셨다 그러는데, 그래서 저 뒤에 보면 뒤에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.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더울 때 시동을 걸어서 뒤쪽으로 에어컨이 나오게, 아, 좋은 것 같네요. 예, 전자레인지 다이 옆에 이렇게 양념통을 만들어 놨는데, 이게 높이가 얕아 가지고 자꾸 쏟아져서, 아, 목재로 여기 양념통 수납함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.
뭘 하는 거야? 아이고, 저, 씨. 뭐, 좀 <laughs> 이쁘다.
양념통.
이뻐.
아이고, 한상 잘 차렸네.
천장이 좀 지저분해서 우리, 우리 지인이, 우리 지인 그 박 셰프가 약간 똥손이긴 한데 도와주겠다 그래서 오늘 천장을 빼서 여기 기존에 작업하려고 사놨던 아, 레자로 좀 감싸가 좀 깔끔하게 좀 만들려고 합니다.
좀 지저분한 게 아니라 많이 지저분한 게.
예, 판넬, 천장 판넬을 뜯은 그랜드 스타렉스 천장입니다. 오늘 지인이 아, 단열재를 사왔는데 아마 그게 쓸모없게 된 것 같아요. 어, 벽체를 그 단열 벽지로 사와야 되는데, 에, 그냥 단순 그 단열재를 사와서 어, 치장하기가 좀 곤란해서 저 같은 경우에 천장 위에 단열재 붙이는 건 관계없어서 제가 붙이려고 합니다.
자, 또 가시죠. 예.
네, 단열재를 붙이기 전에 먼저 이렇게 물을 묻혀서 칠을 해야 이게 잘 붙습니다.
잘 붙은 게 아니라 잘, 잘못했을 때 떨어뜨리는 거야.
스티커 형태, 어,
떨리려고, 떨으려고 그래. 제가 이 뒤집어.
우리 근데 왜 이렇게 사포질 해야 돼?
그러고, 그러고 이거
사포질은 금방 해.
색 안 칠해도 되냐?
안 칠해. 어, 밥이 없, 모자라?
아니, 딱, 딱, 여덟 명 딱.
그렇게 많이 했는데?
여덟 명 딱.
일곱 명이잖아.
자, 밥 좀 나 많이 먹어야 되겠다는 사람.
나, 난 라면 안 먹어.
우리 총무님. 에? 이제 와서 이 나이에 시련이 달콤함이야 있겠냐마는
아, 사랑, 아, 사랑아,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. 나만 두고 가려고.
불꽃을 태우리라 태워
그 가격을 아는데 갑자기 싸졌어. 십이만 원이라고.
예.
일부러 구멍 꼭 다 들어가게 할 필요 없고, 예, 쏘면서 겉에까지 나오게끔.
미리 뚫어놓은 구멍에 음. 실리콘 넣고 그 안에도 들어가면 나무 또 이거 합판 썩으니까 너무 많이 안 해도 돼. 밀려, 밀고 들어가니까.
끝까지 파버려야 되겠네.
들첩이면 드리모.
이제 장석만
그 시, 시간 얘기하면 이제 그거 안 해준다니까 그 다음에 할 걸.
아니 병진이 바깥 사돈이 산삼 주면은 진짜 쭈꾸미 갖다 주는 거요?
시끄러.
상대.
네. 아 원래 그 사돈댁이 그렇게 막 보내는 거요 많이?
우리 집사람하고 안사돈하고 둘이 약속을 했더라고. 선물 주고받지 말자. <laughs> 서로 여기 서로 부담되니까.
아.
이제 그래가지고 딱 그렇게 했는데 또 명절 되면 또 안 그래.
그럼, 아, 그거 좋아.
내 입장에서는.
그럼 쉽지 않아.
아, 나.
아, 술을 더 먹어야 된다니까.